안녕하세요. 중계사동 주민자치회 이 기 회장 양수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이 기 임원을 선출하는 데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기 좋은 중계사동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이 기 임원들은 위원님들과 원활한 소통을 위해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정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사봉도 안 갖다 놨네.
아, 죄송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할게요.
다시 찍으세요.
지금부터 삼월 정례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임원 선출 결과 보고입니다. 첫 번째, 이 기 임원, 임원 선출 결과. 회장 양수남, 부회장 곽순생, 이재만, 감사 박복숙, 이병준 이상 선출 임원입니다. 일 기 회장 및 임원 이임식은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일 기 임원단과 이 기 임원단 및 동행정만 대면으로 진행하였기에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일 기 임원, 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다음은 심의 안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심의 안건이 많습니다. 시간 관계상 지정의 건인 심의번호 이천이십일 공 다시 일 번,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삼 번 한 번에 결의하겠습니다. 혹시 반대하실 의견이 있으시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의번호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일 전체 총무 임원 지정의 건, 심의번호 이공이일 공삼 다시 이 번 동단위 이역사업 감독관 지정의 건, 이상 두 건에 대한 찬반 의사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재적인원 과반수 출석에 출석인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되니 빠른 시간 안에 의사 표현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번호 이천이십일 다시 공삼 다시 일 번 전체 총무 임원 지정의 건, 심의번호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이 번 동단위 이역사업 감독관 지정의 건에 관한 것은 출석 이십구 명에 찬성 이십일 명, 반대 한 명으로 심의 통과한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삼 번 분과 재구성에 관한 의결사항입니다. 중계사동 이 기 주민자치회에 열네 분의 신규 위원님들이 위촉되었기에 폭넓은 의견 수렴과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선택권을 위해 분과 재구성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에 보궐선거가 끝나고 사월 십사일, 사월 십사일에서 사월 십육일 삼 일간 분과 재구성 워크숍을 진행하려 하니 찬성 반대 의사 표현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삼 번 분과 재구성에 관한 의결사항은 참석 삼십이 명에 이십일 명 찬성, 두 명 반대, 그래서 의결된 사항입니다.
그러면 기권이, 기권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삼십삼 명인데.
마지막 심의 의결건으로 중계사동 주민자치회가 조금 더 발전하고 민주적인 의사소통을 하는 주민자치회로 거듭나기 위해 운영세칙 개정 티에프팀을 구성하는 요원건에 대한 심의에 들어가겠습니다. 심의번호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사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노원구 주민자치회 조례가 개정되었기에 상회법에 따라 진행되어야 하는 심의 안건이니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일 안과 이 안에 대해 의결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통상적으로 운영세칙 개정 티에프팀은 오 명에서 십 명 내외로 구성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심의번호 이천이십일 공삼 다시 사 운영세칙 개정 티에프팀 구성 인원 결정건입니다. 일 안 이 기 임원, 회장, 부회장 이 인, 감사 이 인, 전체 총무, 간사 이상 칠 명의 당연직에 위임을 할 것인지, 이 안 당연직 이 기 임원과 위원 중 삼 명 정도의 위원을 더 참여시키는 안입니다. 일 안과 이 안 중 위원님들께서 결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티에프팀 구성은 삼십오 명 참석, 참석에 이 안 찬성 이십일 명입니다. 그럼 이 안으로 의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천하시거나 추천으로 삼 명의 운영세칙 개정 티에프팀을 선착순으로 추천받겠습니다. 티에프팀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본인이 하겠다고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광열 전 회장님, 신화자 위원님, 전상철 위원님이 추천되었습니다. 세 분의 위원님이 운영세칙 개정 티에프팀으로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심의 안건의 의결을 마치고 회의 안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회의 안건은 세 가지입니다. 일 번 위원님들께 동의를 구할 안이 하나 있습니다. 향후 전임 회장님을 고문으로 추대하여 수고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전달하는 안에 대해 동의해 주시기 바라며, 서광열 전임 회장님을 고문으로 추대하는 안에 위원님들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전임 회장님을 고문으로 추대하는 안에는 삼십오 명 참석에 동의합니다. 이십일 명으로 일단 서광열 회장님을 고문으로 추대하겠습니다. 정례회의 보궐선거로 정례회의 일정 조정이 필요합니다. 정례회의 일정 사월 오일 십칠 시였으나 사월 십구일 십칠 시로 변경됨을 알려드립니다. 동단위 이역사업 진행 상황입니다. 삿갓봉 근린공원 보수사업에 대한 예산이 애초 일억 오천만 원이었으나 구의회에서 육백만 원 삭감이 되어서 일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불암산 생태공원 조형물 교체 예산은 오천만 원입니다. 불암산 공원에 있던 노후된 곤충을 없애고 새롭게 이쁜 곤충으로 대체하기로 논의 중입니다. 자치회 이 기 첫 회의라 길었지만 끝까지 참여해 주신 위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이 기 임원 취임식과 신규 위원 환영식은 분과 재구성이 끝나고 각 분과장이 선출된 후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